<laughs> 지금, 지금 이제 일어나서 출발하는데 다섯 시 삼십 분, 다섯 시 삼십 분입니다. 그래가지고 얼른 론세스바이스를 도착하기 위해 이제 길을 나설 거예요. 저는 오늘 동키를 보냈는데 일단 제가 묵었던 오십오 번 <laughs> 이렇게 생긴 곳이에요. 제가 묵었던 곳이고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요. 날씨가 비를, 비를 예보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나폴레옹의 루트로 갈 거예요. <laughs> 이제 곧 밝아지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아침, 아침 풍경이에요. 얘네 옷을 입혀놓은 줄 알았는데 옷을 입혀놓은 것 같지 않아요? 아, 너무 귀여워. 아. 그리고 이게 아침에 분명 먹고 나왔거든요. 배고파요. 배고픈 길이에요. 올해도 어김없이 배가 고파요. 오리손 산장까지 가서 오리손 산장에서 카페 콘레체를 마셔야 합니다. 비가 와도 <laughs> 비가 와도 멋있어. 비가 와도 멋있어요. 물만두 될 것 같을 만큼 온몸이 다 젖고 있어요. 네, 갈림길이에요. 이 초록 색깔이 그 아름다운 나폴레옹의 길입니다. 이쪽으로 가야 돼요. 엄청나다. 뭐야? 뭐야? 재밌다. 바람을 피해서 걷나 봐요. 바람 방향으로? 바람 방향으로 걷네? 아, 귀여워요. 드디어 오리손에 왔습니다. 아, 드디어 왔습니다. 여기입니다. 오리손 산장. 아, 아, 이렇게 이 길을 이렇게 지나서 비를 뚫고 와서 오리손 산장에 왔어요. 야, 헤헤. 가자, 카페 콜레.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첫날부터 만났습니다.
어, 저 천사를 만나서요. 도움 많이 받고 있습니다.
아야, 아유, 제가 더 많이 봤습니다. 순례자들이 하나둘씩 또 오고 있어요. 오리손으로. 풍경이 너무 멋있어. 오리손에서 나와가지고 다시 이제 걷고 있어요. 아, 살짝 배탈이 나가지고 오리손에서 그 좋아하는 또르띠아를 못 먹었습니다. 먹으면 또 배탈이 또 날 것 같아가지고, 아, 그래서 반가운 이제 생장에서 만났던 분들 오리손에서 또 만났고, 이렇게 예쁜, 아, 예쁜 길들이 이어지고 있어요. 오르막 오르막 오르막인데, 와, 이렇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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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례길의 모습입니다. 너무 예뻐요, 여기. 우산 스틱이 꽃밭 뒤에 있어요. 또다시 또다시 강풍이. 이제야 바람이 조금 가셨다. 하, 진짜 엄청 강풍을 또 뚫고 왔어요. 하, 다행히 비는 안 왔는데 지금 이제 푸드트럭이 있는 곳까지, 아마 푸드트럭이 있는 곳까지 십 분 정도? 푸드트럭의 화살표가 이렇게 있어요. 하, 푸드트럭.
바나나, 계란, 치즈, 빵. <laughs> 주인 아저씨. 어, 핫초코, 핫초콜릿을 먹어야겠다. 핫초콜릿. 핫초코, 핫초코, 핫초코. 우와, 이거 봐. 핫초코, 핫초코. 이런 곳에서 핫초코라니. 그렇다고요. 너무 추웠어요. 너무 따뜻해. 따뜻해. 푸드트럭 최고. 푸드트럭을 지나서 한 십 분 정도 더 오면 저렇게 너무 예쁜 또 길이 나왔어요. <laughs> 자전거 순례자들도 이 길로 가야 돼요. <laughs> 진짜 여기서 다들 자전거 끌고 가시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Buen camino 외쳐주세요. <laughs> 사람이 날아가진 않겠지만 거의 날려보낼 그런 크기예요. 아, 예. 진흙 파티. 진흙이 피할 수 없어요. 너무 많아요. 너무 속상해요. 으쿠. 이건 그냥 빠지라고 있는 길이에요. 아, 빠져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아. <laughs> 아, 어떡하지? 저거를 씻어내는 데가 있겠죠? <laughs> 씻어내야지. 선물 받았습니다. 사과. <laughs> 지나가던 자전거 순례자 선생님께서 포기하지 말라며 사과를 주셨어요. 한국인 자전거 순례자 선생님이십니다. <laughs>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laughs> 너무 예뻐요. 빨강빨강 장난감처럼 생겼어. 감사합니다. 이제 내리막길이 나왔어요. 한 시간 정도 론세스바이스까지 남았는데 드디어 내리막길이 나왔습니다. 내리막, 내리막길 좋아요. 여기 론세스바이스까지 영 점 오, 보르게테까지는 삼 점 일. 이렇게 울타리를 넘으면 론센스바이스입니다. 이름도 어쩜 론센스바이스야. 뭐가 이렇게 멋있어? 아, 아, 여기를 이제 뚫고 나가면 와, 론세스바이스 입성. 이렇게 신발 닦는 게 있어요. 너무 좋은 아이템이야. 이따가 닦아야지. Wow.
Yes. No.
Thank you.
Uh, one is enough.
Lucky girl. Lucky girl.
Like that. Oh, you're lucky as well.
드디어 화이트 칼라의 대기 번호를 불러줬어요. 저는 여기 숙소에 지금 묵어 있고 진짜 기적적으로 거의 마지막 침대를 차지했어요. Bienvenidos.
I don't understand that. I think I was alone. <laughs> Okay, okay.